다 같이 일어나셔서 1월 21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 많고 허물 많은 저희를 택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부르는 찬송은 하늘 보좌에 이르게 하시며 부르짖는 기도는 주님의 보좌 앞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듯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장 찬양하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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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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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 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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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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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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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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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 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죄를 생각하며 묵묵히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는 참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 귀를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이끌어 주셨지만 술 취함과 쾌락에 몸을 맡기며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다시 한번 엎드려 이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탕자와 같은 저희들이 이제야 목자가 되시는 주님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금 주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잠언 28장 13절 말씀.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서 438장 찬양하겠습니다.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저 멀리 뵈던 하늘나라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높은 산이 거친들이 높은 산이 거친 초막이나 궁궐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주의 얼굴 뵙기 전에 한 번 더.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높은 산 거친들 높은 산에 거친들 초막이나 궁궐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그 어디나. 아, 우리 한번 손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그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박웅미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새해가 시작되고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겠다는 다짐은 했지만 지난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살지 못했습니다. 사랑해야 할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못했으며 전도해야 할 때를 놓치곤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렇게 나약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올해에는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교회에서 직분을 맡은 성도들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그들 안에 은혜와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해 주셔서 가정마다 감사와 축제가 있게 하시고 많은 열매들을 거두는 한 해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망 있는 명성교회가 이웃과 사회와 소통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기적이고 배타적이며 인색한 우리의 마음이 여유를 찾아서 이웃과 나누게 하시옵소서. 서로를 가로막는 불신의 벽이 허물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성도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아름다운 역사를 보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하늘문을 열어 축복하시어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이 회중의 마음을 찌르고 울려서 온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성경 봉독 말씀은 에스더 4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